네, 안녕하세요. 해양플랜트공학 3.6장 신뢰도 기반 설계 해양플랜트 유지 보수입니다. 이번 장에서는 말은 해양플랜트 유지 보수인데 실제로는 유지 보수 계획을 하는 일반적인 방법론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막 구체적으로 해양플랜트 안에는 어떤 어떤 장비가 있어서 이거를 유지 보수를 어떻게 한다 그런 얘기보다는 우리 3장 자체가 그냥 일반적인 신뢰도 관점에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유지보수 계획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하냐라는 거를 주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책에서 얘기를 하는 거는 그냥 단순한 유지보수 기법은 아니고요. 신뢰성 기반이라고 하는 게 추가로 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히 지금 이 수업을 듣는 4학년 기준으로는 유지보수라는 개념이 그렇게 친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여러분들이 가지고 쓰는 제일 복잡한 물건이라고 해봐야 뭐가 있을까요? 핸드폰 정도 있나? 핸드폰 같은 거 근데 해봐야 유지보수라는 개념이 별로 없잖아요. 아니면은 집에 뭐 보일러 같은 거 가스 점검 나오잖아요. 정기적으로. 아마 도시가스 쓰면 1년에 2번 정도? 6개월이죠. 마다 와가지고 뭐 점검한다고 하는데 그런 정도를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가 나중에 다뤄야 되는 그런 해양 플랜트 같은 거는 적어도 집에 가스보일러보다는 복잡하죠. 핸드폰보다도 복잡하고. 그래서 유지보수를 그냥 생각 없이 6개월에 한 번씩 하자, 그렇게 하면은 큰일이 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니면 적어도 6개월이라는 걸 정할 때 최소한의 근거는 있으면은 뭐 이해는 해줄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책에서 이제 배우는 개념은 RCM이라고 해서 신뢰성의 reliability가 믿을만하다는 뜻이에요. 신뢰성에 기반한 유지보수를 얘기를 하는 거고, 그냥 단순히 뭐 몇 개월에 한 번 뭐 어떤 식으로 한다 그것보다 조금 더 복잡하게 우리가 유지보수를 하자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때 고려해야 되는 거는 장비가 고장나는지 여부도 있는데 유지보수의 비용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 거를 종합적으로 고민을 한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앞에서 FMEA라고 해가지고 고장 모드 및 영향 분석, Failure Mode Effect Analysis죠. 그것과 연계를 해서 어떤 고장이 날지를 정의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신뢰성 기반 유지보수 설계라고 해서 없던 게 뿅 하고 나온 건 아니고, 앞에서 FMEA 관련해서 이런 고장이 나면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 여기 있죠. 이런 고장이 났을 때 이런 피해가 발생한다. 아니면 고장이라는 거를 이런 시스템이 어떤 성능을 만족하지 못할 때 고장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거나 뭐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비염이 심해서 고장 특성을 정의를 하는 건 FMEA랑 같은데, 그 다음에 고장이 났을 때 어떻게 대응하냐라는 게 아니라 RCM에서는 그 고장을 어떤 식으로 해야 우리가 막을 수 있냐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FMEA에서는 고장 났을 때 비용까지 계산을 하는 게 목표라면은 여기서는 뭐 돈이 얼마가 들든, 물론 큰 고장을 막기 위한 일이 우선돼야 됩니다. 큰 고장을. 그래서 FMEA에서 나왔던 고장들 중에서 뭐 어떤 식으로 막는다, 어떤 식으로 예방한다 라는 거를 위한 유지보수 방법이 RCM에서 다루는 내용이고, 기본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어떤 주기를 가지고 수리를 할 거냐, 그 다음에 보수 방법이 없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대책을 하냐. 근데 사실 보수 방법이 없는 시스템을 끌고 오기는 좀 위험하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우리 책에서 잘 얘기를 하지는 않을 거예요. RCM 얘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두 가지 개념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하나는 예방 계획 정비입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prevent가 예방이잖아요. 플랜은 계획이고. 그래서 유지보수를 하는데 뭔가 고장난 이후에 하는 게 아니라 고장나기 전에 하는 거예요. 고장나기 전에 봐서 여기는 이제 수명이 다 된 것 같은데, 아니면 뭐 얘는 이제 고칠 시간이 됐는데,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고, 큰 사고가 나기 전이겠죠. 고장 발생이니까. 고장 발생 이전이니까 사고가 나지 않게 막기 위해서 하는 거고, 사후 정비는 뭔가 부서지고 고장이 났어요. 그 다음에 정비를 하기 때문에 해양 플랜트에서 사후 정비라는 걸 하면은 큰일 나거든요. 뭔가 사고가 난 다음에 정비를 하는 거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기 수업 자료로, 참고 자료로 많이 올려준 게 철도 쪽 자료를 많이 올려줬을 거예요. 그것도 철도도 예방이나 계획 정비가 중요하지 사후 정비 같은 거 하겠다고 하면 큰일 나거든요. 기차 하나 뭐 탈선하고 하면은 분명히 뉴스에 며칠 동안 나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정비를 하겠습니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많은 경우 우리가 다루는 이런 복잡한 시스템의 경우에는 사후 정비라는 거는 애초에 고려를 잘 안 하죠. 왜냐하면 그 이전에 예방 정비로 끝내야지 사고가 난 다음에 대응을 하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네. 네. 코가 고장이 나서 비염이 심합니다. RCM 해석 기법이랑 이제 그걸 구체적으로 소개를 할 텐데, RCM은 아까 얘기했던 신뢰성 기반 설계 유지보수는 사실 여러분들 상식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 여기 글씨는 작을 테니까 이쪽 위주로 얘기를 할게요. 이쪽 위주로. 우선은 어떤 시스템을 다룰 건지 정의를 해야 되고, 어떤 고장이 나는지, 그거는 FMEA에서 했던 거랑 똑같죠.
그 다음에 뭐를 하냐? 이런 고장과 관련 있는 부품이나 장치는 뭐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유지보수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만약에 유지보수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보다 애초에 설계를 잘해서 그 유지보수를 안 해도 되게 하면 좋잖아요. 그런 걸 이제 설계 최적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설계에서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이면 설계에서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선정 아이템 고장 관련 자료를 해석을 하고요. 그게 이제 어떤 고장에 누가 영향을 주나를 보면은 그 시설이 아니면 그 부품이 얼마나 잘 고장나는지는 메이커에서 알려줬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은 우리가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이런 환경에서 쓰면 어느 정도 고장이 난다. 그래서 신뢰성, 우리 앞장에서 배웠죠. 신뢰성 자료를 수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실 PMA랑 똑같은데 여기 criticality라고 해가지고 그게 얼마나, 그러니까 앞에서 고장이 났을 때 그 어떤 식으로 고장 나냐, 모드죠. 어떤 식으로 고장 나냐, 어떤 영향을 주냐, 그 다음에 그게 어떤 피해를 주냐, 아니면 얼마나 이게 우리가 하는 일에 이 큰 그런, 사실 이펙트랑 비슷하긴 한데 얼마나 크리티컬하냐, 한글로는 마땅한 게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런 것들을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PMA에서 확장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바탕으로 얼마나 우리가 수리를 자주 해야 되고 아니면 어떤 방식으로 수리를 해야 되고 그걸 다 정리를 해가지고 RCM을 정하면 되는데 거기에 대한 업무 결정 논리도라는 게 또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하는지. 그래서 여기 이 장에서 본 걸 보시면 여러분들 아니 뭐 당연한 얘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신뢰성 공학 자체가 막 새로운 거를 어떻게 하진 않거든요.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 말이 되는 건데 그거를 이렇게 체계적으로 만들고 수식으로 표현하고 하는 게 지금 주로 하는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우리 학과에서는 신뢰성 공학을 그렇게 깊게 안 다뤘지만 그동안 4학년까지 안 배우잖아요. 근데 그래도 지금까지 대충 공학적 마인드로 보자면은 이런 거네 하고 쉽게 따라올 수는 있는 거죠. 뭐 물론 신뢰성 공학만 전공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laughs> 이걸 본다면은 아, 너무 쉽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 할 수도 있는데 예, 뭐 이거는 우리 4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말이기 때문에 굳이 예, 우리 학과 밖에서 <laughs> 이 내용에 대해 뭐라고 하는 거는 들을 필요는 없겠죠, 제가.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제일 마지막에 그 RCM flow chart에서 제일 마지막에 그럼 실제로 우리가 이 어떤 식으로 유지보수를 할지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때는 어떤 걸 고려하냐, 그걸 이제 업무 결정하는 논리도가 있습니다. 뒤에서 잠깐 미리 보여드리죠. 잠깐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처음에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일 거예요. 뭐 어떤 상황에 대해 분석을 해서 yes, no, 뭐 yes면 또 yes, 또 yes 해가지고 제일 마지막으로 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유지보수를 하면 된다라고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어서 걔가 되려면은 앞에서 분기별로 여러분들이 어떤 고장은 어떤 특징을 갖냐라고 해가지고 찾아가는 거죠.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일 테니 여기다 다시 썼습니다. 어떤 걸 봐야 되냐? 고장 상태를 우리가 감지할 수 있냐? 감지가 되는 고장이 있고요. 고장 나기 전에 보면 얘는 이상한데 할 수도 있고, 고장이 났을 때 수리 가능한가? 뭐 볼 수 있죠. 수리가 불가능하다면 부품을 교체를 해야 될 거예요. 수리가 가능하다면 거기만 고치고, 그 다음에 그게 얼마나 돈이 드냐 라는 것들, 아니면 그냥 단순히 부품값이 문제가 아니라 플랜트를 뭐 하루 동안 멈춰야 된다, 얘 고치려면 3일은 멈춰야 된다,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 경제성까지 다 봐야 됩니다. 그래서 고장 상태에 대해서는 고장이 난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냐, 그거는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막 저기 공정이 다 멈췄어요, 그 고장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구체적인 부품이나 장치가 딱 찍어서 아, 얘가 고장입니다 라고 할 수 있냐 없냐예요. 그냥 모르겠고 이게 공정이 멈췄는데요? 그럼 다 뜯어봐야 되잖아요. 그런 상황. 그 다음에 고장 상태가 여러분들이 표시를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어떤 센서에서 값으로 찍히냐. 그러니까 뭐 온도가 많이 올랐다라고 했는데 그 온도가 오른 게 실제로 그 장비가 고장이라 온도가 올랐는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공정이 맛이 가서 온도가 올랐는지 그런 거 구분할 수 있어야겠죠. 연속적인 모니터링은 장비가 구동되는 동안 상태가 멀쩡한지 보는 거, 아니면은 날 잡아서 장비를 분해해서 그 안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돈 들잖아요. 시간도 들고 손해도 있죠. 그래서 연속적인 모니터링이 가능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뭐 장비 수명에 따라 고장 확률이 변한다고 하면 오래 쓴 건 교체를 해야겠죠. 그런 얘기들 하고 있죠. 네, 잠깐 손님이 와서 잘랐는데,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것 같이 뭐 고장 상태를 우리가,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장비가 운용하다가 고장 날 것 같은 걸 알려주면 우리가 그때 가서 뭐 걔만 수리를 하든 고치든 하는 거예요. 제일 안 좋은 거는 아예 다 멈추고 다 뜯어서 분해 정비를 하는 거겠죠. 그건 돈도 들고 공정도 멈춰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감안을 해갖고 순서도를 만든다라는 거고, 그럼 어떤 방식으로 유지보수를 하냐? 작동 중에 기능 점검만 하면 되는 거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작동 정지한 상태로 기능 점검할 수도 있죠. 뭐 마땅한 예가 생각은 안 나는데, 그 다음에 분해 정비도 할 수 있고 부품 교체도 할 수 있을 겁니다. 분해 정비는 돈이 많이 들죠. 어쨌든 전체적으로 다 드러내서 수리를 해서 새로 꽂는 거라서. 근데 이게 고장난 상황에 대해 하자는 게 아니라 무조건 예정을 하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RCM에서 다루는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냥 고장났으니 수리해야 돼요. 그건 이미 망한 거다라는 거죠. 그렇게 돼 있고, 이제 책에서 잠깐 더 소개를 하고 있는 게 CBM이라는 게 있습니다. CBM은 뭐냐면 조건 기반인데, 앞에서 우리가 유지보수를 계획을 세워서 했잖아요. 근데 장비를 써보니까 장비가 좀 일찍 고장날 수도 있죠. 아니면은 좀 오래 갈 수도 있고. 그러면 유지보수 계획을 거기에 맞춰서 탄력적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다라는 되게 당연한 얘기잖아요. 여러분들이 자동차 몰고 다니다 보면은 오늘은 좀 이상한데 싶을 때 있거든요. 그럼 그때 카센터 가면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뭐 쉽게 얘기했지만 실제로는 복잡해요. 대상 시스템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 예측하는 모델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운전 중에 계속 정보는 수집을 하거든요. 뭐 어디 센서에서 온도를 재고 압력을 재고 했을 때 걔가 요상하게 튀기 시작하면은 원래는 이 정도의 수리를 했어야 되는데, 시간입니다. 가로축. 시간이 이 정도 시간에 수리를 해야 되는데 써보니까 조금 뭐 대표적인 그 데이터가 쭉 떨어지던데, 그러면은 그때 맞춰가지고 이 유지보수 시점을 변화를 준다거나 할 수 있겠죠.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차는 어떻게 하냐? 당연히 운전 중 시스템의 우선입니다. 아, 운전인자구나. 운전인자인데 대표적인 그런 어떤 그 센서 값들, 그런 것들을 계속 수집을 해요. 그 다음에 이게 원래 뭐 이 센서 값이 어느 정도 떨어지면은 유지보수를 해야 된다라는 모델을 만들어 놓고 걔가 평소보다 일찍 떨어지는데 그럼 좀 일찍 유지보수를 한다거나 그런 겁니다. 되게 또 말은 당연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게 크게 요상한 내용은 없거든요. 막 아주 새로운 거 없어요. 근데 들어보면은 아, 이걸 이렇게 말로 잘 체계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신뢰성 공학의 주요한 내용이구나 라고 알아두면 좋죠. 그래서 CBM 자체는 아까 아이쿠. 예, CBM 자체는 되게 뻔한 얘기인데 이게 왜 이제 요새 중요해졌냐? 그냥 맞아요. 센서를 가지고 데이터를 받아서 센서 값이 이상하면은 수리를 한다. 예지 수리를 한다. 그래서 여기서 자주 쓰는 말이 이제 고장 예지라는 말이 나옵니다. 고장 예지 아니면 진단 시스템. 당연한 얘기겠죠. 특별한 게 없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앞에서 했던 얘기대로 이게 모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얘가 어떤 식으로 고장 날 때 이렇게 나온다 라는 그것들을 분석을 해야 되는데, 그런 방식을 하는 걸 우리가 시스템 식별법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인풋이랑 아웃풋 간의 관계만 정하는 걸 시스템 식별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센서 값이 요상하면은 고장이 어디가 고장이 났다 라는 관계를 여러 개의 데이터에서 많이 모아서, 이해되죠? 그러니까 여러 뭐 우리가 엔진 어떤 걸 쓴다라고 하면 그 엔진 여러 개 만들어 놓고 걔가 고장 날 때마다 데이터 다 모으면은 센서 값이 어쩔 때 어떻게 고장 난다라는 그 데이터 만들 수 있잖아요. 우리가 좋아하는 빅데이터가 되고요. 그래서 그 데이터만 가지고도 속에 엔진이 뭐 어떻게 고장나고 뭐 어떤 모델이고 물리적으로 뭐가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그냥 단순히 인풋 아웃풋 관계만 가지고도 우리가 고장을 알 수 있겠죠. 그게 요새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기계 학습을 통한, 인공지능을 통한 인공지능 많이 쓰죠. 인공지능을 통한 고장 예지라는 말을 한다면 그건 대부분 여기에 해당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디 다른 분야에 진출한다거나 조선 쪽에 더 진출한다거나 했을 때 자주 듣게 될 말인 거죠, 이게. 그래서 요새는 어떻게 쓰냐? 아까 얘기한 대로 데이터를 많이 만들어 놓고 뭐 실제 그 물리적으로 돌아가는 시스템에서 데이터를 그동안 많이 모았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가상으로 만들어 놓고 가상으로 돌아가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걔에서 뭐 얘가 고장이면 이런 문제가 발생해 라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도 있죠. 그걸 우리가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어디 면접 보고 할 때 얘기하면 좋아할 만한 단어들입니다. 디지털 트윈 같은 거 만들어서 실제 물리 모델이 물리적으로 만들어 놓은 장비가 고장 나는 거 기다리려면 시간 끝도 없잖아요. 근데 디지털 트윈은 가상으로 여러 개를 만들어 놓고 하니까 그만큼 한 번에 여러 가지를 테스트할 수 있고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것들을 시스템 식별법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게 요새 많이 하고 있는 일입니다. 거기에서도 똑같이 앞에서 CBM 얘기하듯이 데이터 취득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뭐가 고장에 영향을 많이 받는 물건인지 아니면 고장을 예지하기에 적절한 건지 확인을 하고 고장 진단해서 수명을 예측해서 이때쯤 고장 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유지보수 계획 잡고 그런 것들을 요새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3.6장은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수리를 할지에 대한 그 수리가 아니지 유지보수를 위한 사전 그런 예지를 아니면은 스케줄을 어떻게 잡는지에 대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접근한다 라는 내용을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